우리 귀는요, 청신경이 아주 뇌와 많이 직결이 돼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이, 어, 신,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신경을 많이 쓰면요, 청각이 아주 많이 약해집니다. 청각은 귀로 듣는 역할도 물론이지만 방향 감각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도 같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청신경이 약해지면 방향도 잘 못 잡아서 어리버리해요. 물론 뇌에서 보면 작은 고리, 작은 고리 소뇌가 방향 감각을 잡는 운동신경도 발달하게 해주는 구조를 갖고 있지만, 그거 말고 이 청신경, 귀가 잘 밝으면요, 청신경이 발달돼서 청신경 감각이, 청각 감각이 발달하면 방향도 잘 잡고 귀도 잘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쫙 괄사하고 요 귀 뒤, 귓바퀴 뒤쪽을 이렇게 잘 자극을 주고 귀 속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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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극을 자연적으로 주면, 그리고 귀 바퀴 있는 데를 이렇게 잘 괄사를 하고 이 굴곡 부분, 요철 부분을 부위에 따라서 이렇게 잘 하면은 귀도 아름다운 귀 형태로 교정이 되면서 청각을 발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 양쪽을 전부 다요. 이렇게 하면 이명 소리가 난다든지 귀가 웅해서 잘 안 들린다든지 우리가 또 <clears throat> 한다든지, 안 그러면은 어, 기침을 코를 아주 그냥 세게 풀었다든지 하면 귀가 탁 막히는 것처럼 해요. 그건 귀 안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우리 입하고 코하고 귀하고는 다 통하도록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감기 들면 중이염이 잘 걸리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코만 단속 잘해도 중이염 예방할 수 있다. 감기 안 들게 하니까. 이런 이론이 되거든요. 그래서 청각을 여기 수영장에 가서 물이 들어갔다 했을 때도 이런 면봉으로 잘 닦아내고 나서는 귀를 이렇게 잘 다스려주고 괄사를 해주면 청각이 예민해져 가지고 항상 귀가 건강한 청각을 유지하게 됩니다. 그 다음 또 이제 미각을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떫은 맛하고 어, 그 쓴맛하고는 미각이 안 들어간다 그러거든요. 그거는 통각, 압각이라 그래요.
우리가 이 촉각에서 느껴지는 감각이라 그래요. 그러는데 단맛이 요 혀 앞, 앞에 있고 짠맛이 그 옆에 있고 어? 쓴맛하고 신맛, 아, 신맛하고 매운맛이 저 혀 뒤쪽에 있다 그러잖아요. 근데 나이가 들면 이 미각이 단맛이 아주 그 퇴화되고 모든 미각이 미뢰가 퇴화됩니다. 노화됩니다. 이러니까 단맛의 정도를 이 미뢰 단맛을 느끼는 감각 수용기가 적정치를 잘 그 건강하게 느껴야 되는데 그게 퇴화되니까 기능이 아주 그 약해져 가지고 단맛을 잘 못 느끼는 거예요. 그러면 나이 많은 노인들이 사탕을 좋아하고 사탕을 막 깨서 먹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미각 중에서 이 단맛을 느끼는 그런 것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짠맛도 잘 못 느낍니다. 특히 신맛, 매운맛 이런 거는 감각이 약해져 가지고 신맛은 그냥 신 거 나이 든 사람은 먹으라 그러면 안 먹고 달아나잖아요. 너무 몸서리 쳐지게 그건 또 민감해져요. 아주 젊은 사람들은 적다, 적정치를 느껴서 석류도 먹을 수 있고 또 오렌지나 밀감이나 이런 신 걸 먹어도 전혀 시다고 느끼질 않는데 나이가 들면 그 기능은 또 예민해지는 거예요. 반대로요. 아까 단맛 느끼는 거하고 반대입니다. 이래서 너무 우리가 느끼는 신맛의 그러한 정도를 훨씬 넘어서니까 도망가는 거예요. 안 먹는다고. 이러기 때문에 괄사를 이런 데를 이렇게 잘 해주고 특히 요 뒷부분을 가지고 혀를 이렇게 한 번씩 양치질을 잘하고 이걸 알코올로 소독하고 나서 이렇게 문질러 주면 그 미각이 살아나거나 발달합니다. 회복되거나 발달합니다. 이래서 아주 좋은 맛을 나이가 들어도 싱싱하게 생생하게 감각할 수 있습니다. 이런 특수 감각 다섯 개, 그러니까 촉각이라든지 미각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청각이라든지 후각이라든지 이런 거 다 설명했습니다. 이것이 우리가 괄사와 직결되는 부분이다. 괄사를 함으로써 그 평균치의 수치에 나이가 들어도 유지할 수 있고 젊은 사람은 더욱 발달해서 민감할 수 있다. 이런 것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. 이만큼 피부는 우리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.